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학교 생활 어떤가요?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이 너무 기대된답니다. 선생님들도 만나고 또 친구들도 오랜만에 만나고 행복한 일이 가득 넘치길 원합니다. 특별히 만나지 못했던 친구들, 또 1학년 친구들 너무 두렵기도 하고 또 너무 기쁘기도 할 텐데 이 시간을 정말 감사하게 누리길 바랍니다. 또 코로나가 더욱 잠잠해져서 우리 친구들이 더욱 기쁘게 뛰놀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큐티 속으로 고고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9절 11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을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이방인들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마찬가지로 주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아멘. 계속적으로 사도행전에 복음 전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고 있어요. 특별히 이 복음을 전할 때 사도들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을 아예 알지 못했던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이죠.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이방인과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차별하지 않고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신 거죠. 누구든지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죠. 우리 역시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느 누구도 차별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믿으면 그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때론 착각할 때가 있어요. 저 사람은 천국 못 갈 것 같다. 우리 가족은 아빠는 믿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이고 믿는 사람은 반드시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복음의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친구들과 우리의 가족들 모두에게 복음을 전해서 같이 하나님 나라에 가는 소망을 꿈꾸는 우리 모든 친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